오늘 영상에서는 아워홈 로제파스타와 하림 치킨너겟을 포함한 냉동식품들을 솔직하게 리뷰합니다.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냉동식품들의 맛과 품질을 꼼꼼하게 평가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아워홈 온더고 로제파스타 미니함박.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한 끼. 부드러운 로제 소스와 앙증맞은 미니 함박의 완벽 조화. 지금 바로 오천구백팔십 원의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하림 치킨너겟 삼백 그램 한 봉지로 간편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신선한 닭고기로 만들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든든한 메뉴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맛있는 한 끼, 간편하게 챙기세요. 부드러운 한끼통살 슬라이스 닭가슴살 육 종 믹스세트 열두 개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든든한 식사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해산물을 푸짐하게 즐길 기회. 바다자리 보일링씨푸드 삼에서 사 인분 일 점 오 킬로그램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한 해산물 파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신선함 가득한 바다의 맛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스위트 콘치즈볼, 밀쿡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맛있는 옥수수와 고소한 치즈의 환상적인 조합, 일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간편하게 든든한